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비대면 서비스가 주목받으면서 언택트 서비스 산업이 재편성되면서 이 블록체인이 핵심 기술로 재조명받고 있습니다. 이에 부산시는 블록체인 예비 창업자를 키우고 블록체인 관심 기업이 기술을 도입할 수 있도록 돕는 실무 중심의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했는데요. 부산창조경제혁신센터는 오는 이십오일까지 블록체인 스타트업 양성을 위한 블록체인 런 캠퍼스 교육생을 모집합니다. 이번 교육은 오는 이십칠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총 십 회에 걸쳐 온오프라인의 결합과 교육으로 진행되는데요. 이 블록체인 기술과 창업에 관심 있는 예비 스타트업과 대학생 그리고 아이티 기업의 재직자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 지역에 제한은 없는데요. 이번 교육 프로그램은 카카오의 블록체인 기술 계열사인 그라운드X와 함께합니다. 그라운드X의 클레이튼 에이피아이 서비스 실습 교육도 적극 도울 예정이라고 하네요.